한 가지 방법은 is 이렇게 된 거죠. 동물이 다른 동물을 그리고 인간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보상을 얻기 위해서, 동물이 보상을 얻으려고 다른 동물이나 인간을 이용하려고 하는 방법은 빈칸밖에 없더라. 간단한 실험이 있었다. 이것을 이 제안을 입증하는 거. 이 제안은 그냥 앞에 주장이 되겠죠. 실험이 실행되었는데 두 사람이었다. 두 사람은 침팬지가 뭔가 구걸하는 제스처가 돼요. 그래서 구걸한다는 이야기는 보상을 얻어낸다로 좀 이해를 해볼게요. 보상을 얻어내려고 하는 제스처를 하도록 훈련을 시켰습니다. 트레이너 앞에서 음식을 얻게, 보상을 얻기 위해서. 다음번에 각각의 침팬지는 마주하게 됩니다. 두 훈련사를 서 있는데 나란히 서 있습니다. 음식을 갖고 그들 사이에. 트레이너 중에 한 명은 이 눈이 가려진 거고 상대편은 아닌 거예요. 눈이 가려져 있는 사람 그리고 눈이 안 가려진 사람이 음식을 들고 있다. 음식을 얻기 위해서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침팬지가 눈이 가려지지 않은 훈련사로부터 음식을 얻어내는 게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눈이 가려지지 않은 사람에게서 하는 게 합리적일 수 있다. 왜냐하면 다른 상대편 트레이너는 이 요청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예상된다. 그것을 무시할 거라고. 이렇게 됐어. 되게 재밌는 거였어. 뭐래? 어떤 사람에게? 눈이 멀지 않은 이 사람에게는 하는데, 어딨지? 이 사람에게는 하지 않는데. 요청을 못 볼까 봐 그러는 건가? 내 요청을? 여기서 한번 힌트를 얻어내야 돼. 이게 침팬지가 한 판단이야. 침팬지가 이런 판단을 한다는 거야. 판단을 한다는 거야. 이제 이건 이 한글을 몰랐다 치고, 이 전략이, 전략이라고 했단 말이야. 골랐다고 본인이. 이 전략은 분명해 보이지만 그런데 이 전략은 정교한 추론 과정에 의존한 거래. 추론이래, 추론. 추론. 판단을 한 거고 추론을 한 거래. 그래서 여기에 추론하고 판단하고 했다는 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침팬지가 추론하고 판단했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돼. 본인이. 침팬지가.
자, 마지막 줄에 사실 다음 줄에 나오거든. 한번 보고 얘기할게. 침팬지는 추론해야만 했어. 침팬지가 음식을 얻을 수 있다고. 오직 그녀가 음식을 구걸한다면 그 사육사 앞에서 알고 있는 침팬지가 거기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얘 앞에서 구걸한다면 받을 거라고 추론을 해야만 했던 거야. 이해가 되는 건가 모르겠네. 그치? 그래서 앞을 볼 수 있는 애한테 했다라고 판단하고 그 다음에 추론했고 그 다음에 역시 추론했다. 이렇게 된 거죠. 다음 줄에 또 있는지만 한 줄만 더 보고 이제 답 고르자. 나머지는 이제 마무리 짓는 걸 테니까. 그 침팬지는 또한 추론했는데 앞을 못 보는 그 사육사가 아 미안해. 앞을 못 보는 것은 그 사육사가 이 지식, 그가 앞에 있다는 지식을 획득하는 것을 방해할 거라고 추론을 한 거. 또 추론했대. 보상을 얻기 위해서 침팬지는 또 나왔네. 추론을 했던 거야. 인간의 가정되어 있는 추측된 정신 상태에 기반해서 추론한 거야. 인간의 정신 상태를 본인이 추론한 거야. 또는 마음이론이라는 것을 소유한 거야. 따라서 그들의 반응에 독립적으로 행동한다. 이건 아예 말이 안 되고, 보상을 획득하기 위해서 접근법을 바꾼다? 접근법을 바꿨다는 말이 나오지는 않았어. 한 명에게만 갔다 그랬으니까. 그들의 정신 상태에 관한 결론을 이끌어냈어. 정신 상태에 대한 결론을 이끌어냈어. 삼각형 정신 상태가 나왔으니까 답일 수도 있으니까. 그들이 전달하는 메시지를 면밀히 듣는다. 이건 완벽하게 틀렸고, 그다음 축적된 다양한 축적된 경험에 의존한다. 경험은 아니었어. 이제 답이 둘 중에 하나인데 보상을 얻기 위해서 접근법을 바꿨단 말은 나오지가 않았고, 그다음 여기서 추론이라고 하는 것과 판단했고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 그들의 정신적인 상태에 대한 결론을 이용했다, 이끌어냈다, 이끌어내는 것이다, 추론하는 것이다. 그 다음 정신적 상태에 대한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이거에서밖에 답이 나오지 않았어. 여기랑. 참 독특했어. 왜냐면 빈칸 추론에 본문에 있는 그 어휘 거의 사용 안 하거든. 그치? 그래서 아마 더 어려웠던 건데 난 3번이라고 생각합니다.